안녕하세요. 사랑하기 좋은 날 이쁜화분입니다. 오늘은 사월 이일 수요일, 벌써 두 번째 날. <laughs> 예, 어, 비가 지금 오락가락 하고 있어요. 어, 날씨가 흐려서 아직은 어두운 시간이 아닌데 어둡습니다. 그리고 바람도 많이 불었고요. <clears throat> 저도 <laughs> 예, 어제 어떻게 바깥 일도 좀 하고 했더니 감기가 잔뜩 이제 걸렸어요. 그래서 하루 종일 누워 있다가 오후에 영상 이렇게 준비 또 해볼게요. 오늘은 이제 추부랑 서인경이고, 오늘은 예, 덤도 가고 어, 선물도 가고 뭐 할인도 가고 이럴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또 이쁜 아이들 또 꼼꼼히 잘 봐주시기 바래요. 시작해봅니다. 첫 번째예요. 첫 번째 우리 추부분입니다. 추부분의 락구분이에요. 까맣게 연을 입혔고 여기는 요런 반짝이는 요런 아이예요. 여기 추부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리 네 개 있고요. 요거 사각분이고 가격은 만 팔천 원. 이렇게 보시면 아주 키도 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육 점 오 센티미터, 육 점 오 센티미터에 우리 내경이 거의 사 점 오에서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안에도 각이 딱 져 있어요. 그 높이가 십 센티미터입니다. 요거, 요거 정말 요거 하나씩 딱 식재해 놓으면 고급지죠. 요런 거 아주 고급진 모양, 또 컬러도 고급져요. 개당 만 팔천 원씩 어, 삼십이, 네, 칠만 이천 원이에요. 요것도 그냥 이천 원까지 떼어내고, 오늘 떼어내고 하나가 또 덤이에요. 하나를 더 드립니다. 다섯 개, 다섯 개 칠만 이천 원에 갈게요. 칠만 원, 이천 원 더 빼드린다 그랬죠? 그러니까 네 개 가격이, 네 개 가격이 칠만 이천 원인데 이천 원도 빼고 만 팔천 원 선물이면 이만 원이 선물이에요. 그래서 요거 이제 마지막 한 세트 남아 있습니다. 일 번, 어, 추부분 칠만 원에 선물까지 받아가세요. 이 번입니다. 이 번은 네, 추부분에서도 제일 작은 요런 아이들이죠. 요거 개당 이만 사천 원. 이만 사천 원 있고 삼만 육천 원 있고 오만 원 있고 요런, 어, 크기가, 어, 크기에 따라 가격이 다른 요런 아이가 있습니다. 디자인은 같아요. 그래서 요거 이만 사천 원. 요렇게 네, 요렇게 끝에서 그 여기 완전히 칠 센티미터가 나와요. 여기 하면 내경도 육 점 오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육 점 오 센티미터고 우리 높이 십 센티미터 넘는 사이즈. 지금 요렇게 보시면 거의 십일 센티미터 나오네요. 십일 센티미터고 이만 사천 원 세 개, 칠만 이천 원, 또 이천 원 떼어내고 삼 플러스 일, 일입니다. 아주 조심스러운 <laughs> 목소리가 안 나와서, 예, 이만 사천 원 세 개, 칠만 이천 원 하나 선물, 또 이천 원까지 떼어내고 두 번째 아이는 네, 칠만 원에 역시 이만 사천 원 선물, 이천 원 깎았죠? 이만 육천 원이 선물인 거네요. 예, 이 번 데려가세요. 칠만 원입니다.
세 번째예요. 세 번째. 아, 이쁜데? 아이고, 요렇게 예뻐요. 요렇게 반짝반짝 요런 모양 요렇게 돌려도 밑에 요렇게 추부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런 살짝 위에는 타원형으로 만들어진 아이고 가격은 이만 육천 원이에요. 이만 육천 원인데 예, 요거는 같은 게 없어서 여기 내경 들어가면 예, 내경이 구 점 오 센티미터고요. 통통하니까 십삼 정도 됩니다. 여기도 내경 팔 센티미터, 우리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가 넘어요. 여기 보면 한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십이 점 오 나오죠? 요 아이가 이만 육천 원. 번호는 앞으로 이만 육천 원이면 칠만 팔천 원이에요. 요거 만 팔천 원 툭 떼어내고 요거 세 개에 오늘 이제 떨이에요. <laughs> 떨이. 떨이 들어갑니다. 삼 번 육만 원, 만 팔천 원 할인 육만 원 보내드릴게요. 사 번이에요. 우리 사 번도 추부분입니다. 추부분 요렇게 생겼어요. 여기에 각이 다 돼 있죠? 요렇게 딱딱 해서 이렇게 깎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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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깎아서 만든 요런 추부분입니다. 안에 까만 연이 있어 입혀져 있는 요 락구분이에요. 요런 거 우리 항균성 좋다 그러죠? 요렇게 십 센티미터, 우리 내경도 팔 점 오에 높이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거 크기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요건 조금 작아요. 구 센티미터고요. 내경 칠 점 오, 높이도 구 센티미터 넘는, 구 센티미터는 살짝 넘습니다. 만 팔천 원. 요것도 사팔이 삼십이, 칠만 이천 원. 이천 원 깎을게요. 이천 원 깎고 여기는 또 하나 넣어 드릴게요. 요 아이인데 요건 살짝 동그란 형. 살짝 동그란 형이고 가격은 만 팔천 원 같습니다. 다섯 개의 결론은 칠만 원 드리죠. 여기도 십 점 오 센티미터, 안에 구 센티미터. 네, 여기도 거의 구 점 오에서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렇게 다섯 개를, 다섯 개를 칠만 원에 드려요. 오늘 또 아주 할인이 폭넓게 많은 날입니다. <coughs> 아이고, 네, 사 번, 어, 추부분 요것도 칠만 이천 원에서 이천 원 더 깎고 또 만 팔천 원 드리는 거 요렇게 하면 이만 원 선물이 돼요. 사 번입니다. 칠만 원 데려가세요. 다섯 번째 추부분입니다. 어우, 바람 많이 부나 봐요. 그 나무 소리 굉장히 크게 들립니다. 요 아이는 네, 추부분에서도 아주 개성 있는 아이죠. 요 아이를 음, 댄섬, 댄섬을 심으셔갖고 조금 위로 올려서 그죠? 이렇게 우리 그 분재처럼 키우시는데 요 아이가 아주 제격이에요. 너무 멋있어요. 저도 이제 해본다고 못했지만 우리 고객님도 요거 구입해 가셔갖고 그렇게 심으셨대요. 너무 멋집니다. 고급지죠? 그 색상 한번 보세요. 색상도 그렇고 요 모양도 각각 모양이에요. 같은 모양이 없습니다. 요런 모습들. 요거 댄섬 한번 키우시는 고객님은 요거 한번 해보세요. 아주 멋있습니다. 요거 멋진 아이. 또 여기 어디를 재볼까요? 우리 나는 내경을 재면 십일 센티미터, 여기도 십 센티미터 나오죠. 여기도 이렇게 하면 십오 센티미터 됩니다. 우리 키는 예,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요렇게 아주 뭐 개성이 있어서 어느 쪽으로 놓더라도 다 모양이 있어요. 멋있어요. 제일 긴 쪽 십육 센티미터, 여기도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 요렇게 재면 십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 높이요. 이렇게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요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요렇게 나오죠. 요거는 삼만 육천 원 두 개 칠만 이천 원이에요. 칠만 이천 원, 이천 원 또 떼어내고 요거 이만 사천 원인데 요것도 참 예뻐요. 요거 하나가 있어요. 보니까 저도 여기다가 이렇게 여기에는 타원형처럼 생겨서, 어, 철화를 심었어요. 철화를 심어놨는데 뽀얀 철화, 마리아 철화 아주 예쁘게 큽니다. 여기도 십육 센티미터, 우리 내경 십사예요. 여기도 내경 사이즈 십이 정도 나옵니다. 높이 팔 점 오 센티미터. 요 이만 사천 원인데 이만 사천 원을 드려요. <gasps> 요거 이만 사천 원을 드리면 도대체 그죠? 이천, 이만 육천 원이 선물 칠만 원에 아주 요거 괜찮습니다. <laughs> 오 번 칠만 원 데려가세요. 네, 여섯 번째 우리 여호와에는 이제 꿀항아리, 우리 항아리예요. 이런 진짜 꿀항아리 옛날로 요런 아이입니다. 여기 저는 수연을 키우고 있어요. 수연하고 또 블랙로즈, 네, 고, 그 아이를 여기다 이렇게 작은 아이 키우고 있는데 아주 괜찮습니다. 이렇게 두 개 예뻐요. 가격 삼만 육천 원, 삼만 육천 원. 요렇게 십이 센티미터, 우리 내경 십 점 오, 아, 우리 높이에요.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또 요 아이도 있습니다. 밑에 강아지들 밥 달래나 봐요. 십이, <laughs> 내경 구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십육입니다. 요건 삼만 육천 원 두 개. 요렇게 해서 요 두 항아리, 꿀항아리는 삼만 육천 원, 칠만 이천 원이죠. 요거 두 개는 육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요거는 이제 깎아서 만 이천 원 할인한 가격 깎아서 네, 육 번 육만 원입니다. 일곱 번째, 요건 서인경분입니다. 요렇게 사각 요렇게 보시면 네, 요런 요것도 요건 커요. 사이즈도 큽니다. 요렇게 돼 있고 요렇게 찍어서 밑에가 넓어요. 안정감 있게 넓게 만들어진 요런 아이입니다. 가격 이만 사천 원. 여기 중간에 여기 다 공통점은 분홍색 꽃이에요. 여기는 또 노란색 리본이 있습니다. 리본 있고 예, 십이 센티미터에 여기도 십이, 높이 십일 점 오에서 십이 센티미터. 요 아이는 이만 사천 원, 칠만 이천 원이죠. 요것도 세 개에 만 이천 원 깎고 만 이천 원 할인한 가격 세 개 육만 원. 칠 번입니다. 서인경 요런 아이들 이쁘죠? 육만 원 이렇게 큼직한 아이 식재해보세요. 세 개 육만 원 드려요.
<coughs> 팔 번입니다. 아이고, 팔 번입니다. 예, 이 아이는 또 보라색 꽃이에요. 보라색. 여기도 분홍색 리본이 있고 요런 디자인입니다. 요 또 사각 같아요. 밑에도 이렇게 생겼고, 요런 우리 넝쿨까지 있는 요런 모습 이쁘죠? 요것도 아주 사각이 단단하고 탄탄하고, 그죠? 식재해 놓으면 폼나죠? 십이 센티미터, 십이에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높이도 십일 센티미터에서 십일 점 오 나옵니다. 이렇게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요 아이는 십이 센티미터가 돼요. 이것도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역시 이것도 이만 사천 원 세 개 칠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깎아서, 깎아서 팔 번은 육만 원, 세 개 육만 원 드립니다. 아홉 번째예요. 우리 아홉 번째는 요런 꽃, 데일리 꽃입니다. 데이지, 데일리가 아니라 데이지 꽃. 아, 네. 요렇게 요, 요 모습에, 네, 요것도 구 번이고요. 구 번에서 네, 십이 센티미터가 살짝 넘는 넉넉한 십이 센티미터에 십일 점 오, 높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렇게 꽃 분홍색 있고요. 요건 요 색상 하나. 이렇게 멋있어요. 두 개가, 아이코, 요렇게 같은 세트. 요것도 아주 멋진 이런 아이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또 보시면 거꾸로 들고, 네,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십일 점 오, 높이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요 아이도 세 개예요. 칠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할인. 어, 구 번입니다. 요 아이도 육만 원 드려, 보내드릴게요. 열 번째, 열 번째 노란 리본이 눈에 확 들어옵니다. 요런 색상 보라색이에요. 요건 핑크 좀 비슷한 보라 색상. 네, 요렇게. 요거 이렇게 우리 안료 갖고 이렇게, 음, 칠하실 때 보니까 대단해요. 그 색상, 그거 같은 색상 만드는데 대단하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보여드립니다. 요것도 가격은 이만 사천 원이고요. 여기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십일 점 오 딱 나옵니다. 요 아이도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십일 점 오. 요 사이드 오면 십이 센티미터가 돼요. 살짝 기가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도 칠만 이천 원 똑 잘라내고 육만 원, 십 번 육만 원 보내드립니다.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 예, 여기는 요런 아이예요. 요거 육만 오천 원입니다. 육만 오천 원에 요거, 요거 하나씩 가져가셔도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예, 요렇게 생겼어요. 안에 요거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 또 여기는 십이 번 따로따로 넣어드려 볼게요. 같이 가져가셔도 좋지만 따로 하셔서 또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꽃은 조금 다른 꽃. 키는 얘가 더 작은데 가격은 같아. 그쵸? 이렇게 사이즈 십일 번 사이즈 볼게요. 요거 내경으로 보면은 십일 센티미터 나와요. 내경도 십일 센티미터. 요렇게 전체는 한 십삼 점 오, 높이 삼십 센티미터예요. 육만 오천 원. 요거 만 오천 원 빼고 오만 원에 갑니다. 요거 만 오천 원 할인, 오만 원. 요 십이 번이에요. 십이 번도 요런 꽃들이에요. 쫙 돼 있고 위에 또 동그란 아이마저 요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여기는, 음, 구울 때 철분이 나왔나 봐요. 그래서 여기 살짝 트임이 있는데 구울 때 그런 거라서 뭐 더 나가지는 않습니다. 요것도 껄끄러우신 고객님은 피하시고요. 여기도 요렇게 십 점 오 센티미터, 전체 보면 한 십사 점 오 요렇게 커요. 여기가 삼십 센티미터인데 삼십 한 삼 센티미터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가 모자랍니다. 요것도 육만 오천 원인데 오만 원, 만 오천 원씩 할인이에요. 육만 오천 원에서 만 오천 원 할인. 이렇게 보면 이쁘죠? 멋스러워요. 십일 번 오만 원, 십이 번 오만 원 보내드릴게요. 십삼 번 요거는 서인경이에요. 서인경. 아, 우리 요런 롱분들 에오니움 속 요렇게 식재하시라고. 여기 노란 잎이에요. 노란 잎에 요렇게 멋집니다. 요거 보여드리면 여기가 쏙 들어갔죠. 허리가 쏙 들어가서 뒷모습이에요. 쏙 들어가서 이렇게 나온 몸매. 밑에는 주황색입니다. 요렇게 예쁜 요 아이예요. 요거, 요거는 가격이 오만 원, 오만 원 두 개 십만 원입니다. 요거는 오만 원 세트. 오만 원 두 개 하면 십만 원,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십오 점 오에 여기도 십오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높이 이십이 센티미터. 요 아이도 있어요. 십오, 십오에 십오 센티미터, 우리 높이 이십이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는 오만 원, 오만 원 같은 노란 색상의 같은 톤이에요. 그래서 십만 원인데 우리 십만 원에 오늘 선물 좀 드려볼게요. 요거 개당 만 사천 원입니다. 요렇게 예쁜, 예쁜 아이들로, 어, 구성해서 보내드릴게요. 그래서 요거 두 개는 이만 팔천 원이 선물로 따라가요. 여기 구 점 칠 센티미터, 구 점 칠에 십 센티미터에 높이도 거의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래서 요런 두 아이 만 사천 원, 만 사천 원, 이만 팔천 원이에요. 요것도 작은 아이들 요렇게 한번 식재해 보시라고 오늘 선물로, 선물로 이제 처음으로 서인경 세트에 드려봅니다. 십삼 번 만 사천 원, 만 사천 원, 이만 팔천 원 선물로 가고요. 십삼 번 십만 원 보내드릴게요. 열네 번째예요. 십사 번입니다. 십사 번 여기는 보라색 꽃잎이에요. 보라색 꽃잎에 요렇게, 요렇게 보면 턱이 딱 되어 있죠. 이렇게 받쳐주는, 요렇게 위에서 내려서 받쳐주는 요런 다리예요. 요렇게 멋을 또 한번 더 신경 써서 주신 요런 아이들. 색상 너무 이쁘죠. 그렇게 보라색 요렇게 두 개, 노란색이고 흰색이고 주황색이고 여기는 살짝 베이지 새끼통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가격은 오만 원짜리 두 개 십만 원, 십오 센티미터예요. 또 여기도 이렇게 재면 요거는 이제 십사 점 칠 정도 살짝 차이 이십이 센티미터. 여기도 이십이가 되네요. 그래서 요것도 오만 원, 오만 원, 십만 원에 만 사천 원 두 개, 이만 팔천 원 선물로 따라가는 십사 번입니다. 십사 번 십만 원 보내드릴게요. 십오 번입니다. 십오 번도 예, 오만 원짜리 두 개예요. 요렇게 색상 붉은색입니다. 요거 새로 나온, 그죠? 요렇게 새로 또 만들기 시작을 해서 요렇게 만들어진 요 아이입니다. 아주 멋져요. 밑에 다리에도 구멍 뚫었어요. 왜? 무게를 조금이라도 더 줄여주시려고. 여기는 또 요렇게 위쪽으로 반쪽, 얘는 이쪽에 반쪽, 요렇게 아주 너무나 예쁜 요런 아이입니다. 요 뒷모습 핑크, 그죠? 핑크 블루 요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또 여기다가 에어니엄들 딱 식재해 놓으면 짱이죠. 예, 사이즈 어, 또 십오 번에 십오 번 사이즈 볼게요. 여기도 십오 센티미터, 또 여기도 예, 십사 점 오에서 십오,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높이요 이십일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이십이 센티미터 살짝 큰 것 같아요. 요렇게 두 개 오만 원, 오만 원. 요거 요런 디자인이 한 개 오만 원이면 굉장히 그죠, 실속하죠. 오만 원, 오만 원, 십만 원에 또 요렇게 두 개 만 사천 원짜리 두 개 이만 팔천 원이, 이만 팔천 원이 선물로 갑니다. 십오 번 십만 원이에요. 십육 번입니다. 십육 번은 육만 원, 오만 원 요렇게 보내드릴게요. 이 아이는 육만 원 사각, 요거는 오만 원이에요. 그럼 십일만 원. 네, 여기 요렇게 사각분입니다. 보이시죠? 요런 분 큼지막하고 여기도 요렇게 요렇게 또 줄로 조각을 쭉쭉 했어요. 밑에 있습니다. 요것도 보라색 잎이에요. 보라색 잎에 예, 십칠 점 오 센티미터, 십칠 점 오 센티미터에 십칠 나옵니다. 높이는 이십 센티미터. 위에가 살짝 넓어요. 여기 나비도 있고, 요거는 이제 오만 원 하는 아이. 예, 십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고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키는 돼요. 여기는 어떻게 드리느냐면은 지금 봤더니 잎이에요. 요거 구울 때 살짝 트임이 갔습니다. 살짝 구울 때 트임 갔는데 요거는 불편하신 분은 패스해 주세요. 그래서 요거는 오만 원, 십일만, 십, 어, 육만 원 하면 십일만 원이에요. 근데 요거 트임 간 걸로 해서 그냥 또 만 원을 빼고 이만 사천 원이 선물로 갑니다. 십일만 원인데, 예, 요거 그냥 또 만 원 빼니까 사만 원이 돼요. 사만 원, 육만 원, 십만 원, 십만 원에 두 개 선물. 요것도 득템이어서 조금 나는 요런 거 있어도 개의치 않겠다 그러시는 분은 만 원 혜택을 보시고 십육 번 십만 원에 또 선물까지 다 챙겨가세요.
십칠 번입니다. 여기는 이제 따로따로 노란 꽃이에요. 주황색 꽃이고 하단은 다 주황색으로 세팅입니다. 같은 세트로 이렇게 해서 요런, 요런, 요거 구성은 나는 큰 아이가 하나 있고 하나는 여기에 식재할 수 있는 아이가 있다. 요런 고객님은 요 따로따로 이렇게 하시면은 요것도 되고 요것도 되고, 그래서 또 요런 구성을 제가 해봤어요. 그래서 마음에 드시는 거 데려가세요. 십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도 네, 이십 점 오 센티미터, 이십 점 오 센티미터, 요 아이는 이십이 센티미터, 그렇죠. 이십이 센티미터고 여기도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래서 요런 세트 구성, 요것도 여기 좀 큰 아이, 여기 조금 작은 아이, 요렇게 심으실 때는 요 구성원으로 해도 될 것 같아서, 예, 만 사천 원 두 개 선물로 따라갑니다. 그래서 십칠 번은 육만 원, 오만 원, 십일만 원이에요. 열여덟 번째, 아, 고급스럽습니다. 요런 분홍과 보라색, 흰색, 보라색, 위에 보라색, 흰색이에요. 아주 세트로 안성맞춤인 색상이 나왔습니다. 요렇게 너무 멋있죠? 요런 아이들 가격은 육만 원, 육만 원, 십이만 원이에요. 십이만 원에 선물은 이만 팔천 원. 네, 요거 십칠 센티미터. 요것도 하나 더 재보면 십칠 점 오까지 나옵니다. 높이에요. 이십 센티미터입니다. 여기도 이십 센티미터. 요거 정말 은은하면서 고급지죠? 요런 아이들 보라색에 십칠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십팔 번이에요. 십팔 번도 여기 육만 원, 육만 원, 십이만 원에 이만 팔천 원 선물 받아가세요. 십구 번이에요. 아유, 아유, 멋있다. 그쵸? 멋있죠? 주황색 잎이에요. 요런 꽃들, 보라색, 또 푸른색. 여기 밑에 하단에도 꽃도 있고, 분홍색 몸, 여기는 주황색입니다. 아이도 육만 원이에요. 가격은 육만 원에 십칠 나옵니다. 또 여기도 십칠 센티미터, 예, 높이에요. 이십 센티미터예요. 십칠에 우리 여기 요것도 십칠, 나우 다 폭도 십칠입니다. 요런 색상 요거 두 개 딱 이제 에오니엄 딱 식재 한번 해보세요. 너무나 멋집니다. 육만 원, 육만 원, 십이만 원, 만 사천 원 두 개, 이만 팔천 원 선물. 예, 십구 번 십이만 원 보내드려요. <coughs> 네, 이십 번. 예, 오늘 이 아이가 마지막이에요. 이십 번 마지막인데 여기 노란색으로 또 포인트가 딱 잎이 만들어진 아이고요. 요런 아이예요. 요것도 아주 예쁘네요. 노랑이도 아주 눈에 확 띄면서 또 여기 사이즈 볼게요. 십칠 점 오 센티미터. 아우, 큼지막하죠. 요런 아이들, 우리 큰 아이들 식재 또 해보시면 마음에 쏙 들겠지요. 요런 아이입니다. 이렇게 사이즈가 이렇게 커요. 십칠이라 그랬었고, 네, 십칠 점 오 센티미터네요. 십칠이 아니라 십칠 점 오 센티미터에 여기가, 여기가 십육 점 오 정도, 십육 점 오 센티미터. 예, 높이 어, 이렇게 재면 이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거 또 부-, 밑에는 분홍색이고 노란색 꽃. 여기는 예, 십칠. 요것도 십칠에 십칠, 높이 이십이 살짝 넘습니다. 요렇게 두 개. 오늘 마지막 아이는 노란으로 어, 마무리를 합니다. 이십 번이에요. 육만 원 두 개 십이만 원에 이만 팔천 원이 선물이에요. 요때 또 챙겨서 또 예쁜 아이들 골고루 한 번씩 해보시고 그러면 이쁘죠? <laughs> 이십 번입니다. 십이만 원 드려요. 사월 이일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이고, 감기들 조심하세요. 요즘에 아주 그냥 더웠다 추웠다 더웠다 추웠다를 반복하니까 이렇게 쉽게 감기가 확 왔어요. 제가 겨울 내내 이렇게 알아본 적이 없는데 오늘은 많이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오늘 스무 번까지 마무리를 할게요. 또 예쁜 아이 있으면 또 주문 주시고요. 내일 또 이쁜화분 안 아프게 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편안한 밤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